이게 이제 20년식,
20년식에 주행거리 15만 탄 차량이에요.
아, 20년식에 15만.
네. 이제 20년식이어가지고 요소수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차선 이탈 방지까지 들어가는 차량. 그리고 옵션은 얘는 풀옵션이에요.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저기 룸미러 하이패스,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내비, 블랙박스까지 있는.
하이패스 되고요.
요것도 이제 영업용 일을 했던 차량이니까 갖고 가셔가지고 뭐 따로 손보실 건 없으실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반갑습니다.
앉으세요.
연예인 보는 것 같아요. <laughs> 좀 시간이 되시나 봐요?
네.
좀
호주에서 오신분 맞으시죠?
네네.
아예 그냥 한국에 오신 거예요?
그렇죠.
언제 오신 거예요?
제2의 한번 삶을 살아보려고 이제 이민 생활을 정리하고 가족들은 거기 다 남아 있고.
네. 네. 아, 아직 남아 계세요?
그렇죠.
어, 아예 혼자 오셨구나.
이제 예, 네, 나 이제 뭐 당장 매매를 할 건 아니고요, 사장님.
네.
이제 좀 많이 좀 상담 요청을 좀 해서 도움을 좀 받고 어떤 것이 좋은지도 한번 좀 생각도 좀 해보고 그러려고 전화로 하는 것보다는 그냥 한번 방문하는 게 좋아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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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부산에 한번 붙고 싶어서
근데 번호는 이제 임대로요? 아니면 매매로요?
<laughs> 매매로 해야지 뭐 임대는
종류는 뭐 카고, wing body.
카고로 해야 수월하지 않을까요? 근데 이제 그것도 사실은 이제 제가 좀 정보가 있어야 하는 건데,
둘 중에 하나예요. 일거리는 카고가 훨씬 많고, 좀 아까 앞에서 얘기한 수월한 거는 wing body가 좀 더 수월하죠.
네.
일거리는 카고에 비해 좀 적고, 윙은 이제 장단점이 서로 있어요. 첫 번째는 일이 이게 더 많다는 거.
그렇죠. 안 해본 일을 하려면은 좀 제가 좀 힘들 것 같고, 이제 수월하게 하려면 wing body가 좋을 것 같은데 일거리가 좀,
이게 예, 예, 예. 일거리 때문에 그게 좀 차이점이고, 현재는 당연히 사업자는 없으실 거고.
뭐 아예 이제 준비를 하게 되면 이제 사업자도 해야 되고요. 이제 네네네네.
자격증은 나왔어요.
그 이제 그 외에 이제 다음 단계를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이제
다음 단계는 차 선택이죠. 내가 어떤 거 할지에 따라 번호판은 어디 뭐 시세야 뭐 거기서 거기 이제 정해져 있으니까 그때 시세마다 조금
네, 시세는 저기 작년에 최고로 올라갔을 때 얼마였고 지금은 어느 정도?
최고 올라갔을 때 요런 넘버 같은 경우는 3,300 있고, 지금은 조금 내려와 있어요.
아, 3,150.
한 3,110 정도. 시기상 내려왔다가 다시 원래 이제 넘버들이 연초에 가장 많이 올라요. 1월, 2월, 3월 몸전에 준비하시는 분들 이제 12월 말이니까 이제 다음 달 그때부터는 좀 사람들이 좀 몰릴 거예요.
3, 준비하시느라고 조금 올라도 뭐 2, 300 차이는 안 나겠죠.
그렇죠.
한 최고로 해봐야 한 3,000, 한 400.
지금 그 정도니까 크게 뭐 어차피 시세대로 사는 거라 뭐 정리할 때도 시세대로 정리하는 거라 크게 저거 없는데, 차 선택인데 1톤, 0.2톤, 1톤 요 내용을 아세요?
네. 네.
이제 종류는 대충 설명드렸고, 0.2톤 일단 오토가 없어요.
네. 매뉴얼 스틱.
스틱이에요. 스틱이고 차체가 톤수가 이제 200kg 더 적재할 수 있어서 차체가 1톤보단 좀 더 높아요.
네. 네.
높고,
유심히 봤어요. 1톤 차량 지나가는 거, 1.2톤 차량 지나가는 거.
차 크기는 비슷한데 높이가 어떤 거냐면 밑에 이제 서스펜션이나 그 우리 저기 판 스프링 같은 거 그게 이렇게 돼 있어요.
비슷한데 좀. 네네.
길다란 거 그게 몇 장씩 이제 양쪽에 깔려 있는데 그게 뭐 한 장, 두 장 정도 더 높아서 더 높다고 보면 돼요.
어, 음. 음흠. 그럼 단가도 조금 더 세게 받을 수 있나요? 1.2톤이?
더 받을 수는 있죠.
예.
근데 여러 가지 고려하고 이러면 저는 1톤을 추천드려요.
수동으로
0.2톤은 운전하기가 그러니까 처음 하시는 거는 오토로 추천.
그죠? <laughs>
이게 뭐 운전만 간단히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전문 용어로 이제 까대기라 그러죠.
네, 예.
짐도 이제 몸도 좀 쓰고 올리고 내리고 하는데 또 올라타고 콜 잡고 스틱 기어 넣으면서 그다음에 거주지가 이제 김포시니까 차 엄청나게 막히잖아요.
그걸 해야 되는데.
그 주변에는 그 클러치나 뭐나 밟고 하면 위험 부담으로 저는 1톤으로 일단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종류가 정해졌다.
예, 하루 지금 그렇더라고요. 일단, 예.
1톤에 뭐 카고다, 윙이다 정해졌다고 하면 뭐 신차로 할 건지 중고차로 할 건지.
음.
신차는 기간이 엄청 오래 걸려요.
지금 기간이,
지금 최저로 잡아도 10개월. 오늘 계약하면 10개월 뒤에 차가 나온다는 얘기.
음, 그때 매매, 번호판 매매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차 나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넘버 사서 거기다 달아야죠.
타이밍에 맞추는 거죠. 예.
넘버는 뭐 결정이 났다 그러면 바로 시작하면 열흘 안에 끝나니까 그거는 뭐 넘버는 여러 개 있는데, 중고는 그러니까 신차급을 또 살려 그러면 금액이 또 상당해요.
그건,
요즘에 너무 오래 걸리니까 어떤 현상이냐면 1년 되고 한 2만 킬로, 3만 킬로 탄 차들이 신차 가격이에요.
음, 음, 음,
중고 가격이 지금 올라가 있어요.
프리미엄이 많이 붙어 있구나.
예. 근데 손님들이 알고 사요. 내가 어떻게 10개월 기다리냐, 내가 1년 어떻게 기다리냐.
그렇죠. 음,
대한민국 분들 다 성질이 급하시잖아요. 성격이.
그렇죠.
그러니까 기다리지 못하시니까 알고 파는 거고.
예. 음,
어차피 지금 반대로 생각하면 시컨 타다 팔아도 신차 가격 그분들은 더 득이 되는 거고, 타이밍상 그렇게 돼 있어요.
또 그대로 나오니까, 네.
아버지 뭐 하시노?
지자지야.
저 사무실에서 다 진행을 시켜주는 것이
네, 다 처리, 유류카드까지 뭐 보험까지 다 해요. 본인이 이제 할 건 없어요.
해주시는, 아이고, 진짜 감사하게 다 해주시.
모든 분들 다 그렇게 처리해요. 오신 김에 그거 한번 보고 가세요.
네. 이게 이제 20년식?
20년식의 주행거리 15만 탄 차량이에요.
아, 20년식에 15만.
네. 네, 20년식이어가지고 요소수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차선 이탈 방지까지 들어가는 차량. 그리고 옵션은 얘는 풀옵션이에요. 풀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저기 룸미러 하이패스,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내비, 블랙박스까지 있는.
하이패스 되고요.
요것도 이제 영업용 일을 했던 차량이니까 갖고 가셔가지고 뭐 따로 손보실 건 없으실 거예요. 찍찍이로 그냥 붙여놓은 거거든요. 이거 빼고 하면은, 그리고 요거 팔걸이까지.
음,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시트를 리무진 시트로 개조를 해놓은 거예요.
네, 그러네요.
옆에. 그래서 좀 운전하실 때는 좀 편하게 타시는 거죠.
옵션은 뭐, 별로 없겠네, 이건.
아니, 얘도 풀옵션에서, 근데 이게 연식이 조금 아무래도 쟤보다는 오래된 거니까는 이때 당시에는 풀옵션이었어요, 이게.
네.
요것도 2단 자바라여가지고 저거 나사 풀고 조이면 위로 더 올릴 수 있어요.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